새로운 아침이 밝았습니다. 뚜기뚜기 오뚜기밥에다가 어제 삶아놓은 베이컨 있죠? 고추장이랑 요 참기름 해가지고 베이컨 고추장 무침. 맛있다. 깔끔하게 정리가 끝났고요. 자, 한번 이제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남양주를 향해서 팔당대교 여기로 가면 됩니다. 팔당대교. Let's go! 농산물 도둑질하지 마세요.
도둑질하다 걸리면 10년 동안 잃어버린 것 모두 변상시키겠음. 작년에도 옥수수 마늘 훔치다가 카메라에 찍혀 벌금 200만 원과 15일 유치장에서 살고 나왔음.
옛날로 치면 설인데, 하긴 설이가 도둑질인데 아이들이 재미로 뭐 한두 개 훔치면 설이고 전문적으로 어른들이 많이 훔치면 도둑질인가? 그게 아니라 주인이 기분이 안 나쁘면 설이고 주인이 기분이 나쁘면 도둑질이죠. 저 보세요, 저 보세요. 와, 운무 보세요. 자전거 도로로 내려가 보죠. 경사가 상당한데요. 오, 경사가 상당합니다. 오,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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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여기는 곤지암천 자전거 도로입니다. 어제 또 일찌감치 자리를 잡아서 푹 쉬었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컨디션도 괜찮은 편이고 날씨도 좋고 기분도 좋고 모든 게 이래저래 괜찮았던 거야. 여기 이제 남한산성 가는 길인데요. 12.7km. 네, 옆에 있는 산이 남한산인 것 같아요. 네, 10% 떴습니다. 10%. 다 올라왔다. 여러분, 이거 보고 누군지 맞추실 수 있지 않아요? 이 부분은 유성룡 선생님. 문익점, 아, 문익점 선생님이구나. 아, 저 붓에다가, 붓뚜껑에다가. 이분은 딱 봐도 이순신 아닙니까? 이순신. 아, 최영 장군이십니다. 이분은 무조건 맞는 달마대사. 아니, 그 뭐지? 김삿갓. 김삿갓. 김립이라고 돼 있죠. 김삿갓 맞습니다. 네, 이분은 사명대사입니다. 확실합니다. 유정입니다. 유정. 유정? 유정이 누구지? 아, 이분은 조금 헷갈리는데 저 옆에 책을 끼고 있는 걸 봐서는 장영실, 정약용 선생님이네요. 김삿갓 하나 맞췄네. 하이파이. 굿바이 광주. 안녕히 가십시오. 하남입니다. 하남. 지금 하남 가는 게 아니라서. 네, 이제 팔당댐에는 도착을 했고요. 여기서 한 3.5km만 더 가면 팔당대교가 나옵니다. 어디가? 어디가? 자, 여러분, 팔당대교가 보입니다. 이 팔당대교를 건너가면 남양주입니다. 와우.
경기도 남양주시 와부읍 팔당리 401번. 저는 현재 남양주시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자, 봅시다. 자, 남양주와 맞닿은 도시들 의정부, 구리, 하남, 양평, 가평, 포천. 자, 과연 어디가 나올 것인가. 자, 돌려보겠습니다. 어디가 나올 것인가. 자, 어디로 갈 것인가. 양평, 가평, 포천, 의정부, 하남, 구리. 구리네? 구리, 구리. 잠깐만, 구리로 가면 어떻게 되는 거야? 한번 갔던 지역은 안 가는 거기 때문에 지금 구리 2번에서 연결되는 곳은 3번 하남밖에 없고요. 하남하고 연결되는 곳은 성남 양평인데 성남으로 가면 또 용인이 막혀버리기 때문에 결국 양평으로 가야 됩니다. 한마디로 구리, 하남, 양평 이렇게 해서 결국에 양평으로 가는 거네요. 지금 구리로 일단 가겠습니다. 구리 식재료 굴리고 갈게요. 자, 봅시다. 뭐가 나올까. 광고 꺼주시고요. 자, 아무거나 나오세요. 이제 기대하지 않습니다. 3분 짜장이 나오셨네요. 3분 짜장 좋죠. 아침 때우기 아주 좋은 메뉴. 라면 대신에 이제 점심시간에 오, 3분 짜장 가능하겠어요. 오, 괜찮네요. 잘 나왔어요. 3분 짜장 좋아요. 자, 구리로 이동하겠습니다. 구리도 거의 10km 가야 돼요. 야옹 야옹. 야, 너 표정이 왜 이렇게 무서워? 야, 이 어필이 더 무서워. 이게 뭔데 15%야? 유명한 언덕 아닌가 이거? 장난 아니네? 아리가리 아리가리. 됐어. 됐다고. 아, 이 언덕 이름 뭐야? 자, 구리 도착. 자, 지금 이제 구리에서는 돌림판을 돌릴 필요가 없어요. 갈 곳이 하남밖에 없습니다. 이제 남은 곳이. 그래서 하남으로 가야 되는데 다리를 건너서 건너가는 방법이랑 그냥 왔던 길을 다시 되돌아가는 방법이 있는데 왔던 길 되돌아가면 재미없으니까 지금 저 앞에 있는 다리가 구리 암사대교인가? 아무튼 저 다리로 해서 건너갈 수 있을 거예요. 메추리알이 있더라고요. <laughs> 훈제 메추리알. 아, 지금 뽑기 해볼 수 있었겠구나. 혹시 음료수 같은 거 나올 수도 있으니까 편의점 있을 때 뽑아보겠습니다. 구리 도착 보상 식재료 뽑기 시작합니다. 과연 음료수나 햄버거 이런 거 좀 나와주세요. 제발요. 아, 연어는 너무 메인류만 나오는데? 아, 근데 연어 좋죠. 오메가3 풍부하고 다크서클에 좋거든요. 연어 오케이. 아, 여기 먹는데 자꾸 이게 나무에서 <laughs> 씨를 뿌리고 있습니다. 제 라면에다가. 자, 이제 앞에 보이는 다리를 건너서 하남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오, 롯데타워가 이제 확실히 잘 보이네요. 아, 오늘 뭐 여기 서울 아닌 서울을 계속 뺑뺑 도는 느낌이 뭐지?
갑자기 소나기 정확히 2분 만에 지나갔네요. 정말 소나기다. 와, 대우 아파트 봐. 이거 되게 오래된 거다. 그쵸? 이거 오래된 거죠? 와, 막 로마나 이런 도시들이 멋있는 이유가 이런 옛날 건물이 그냥 많아서 멋있는 거지 특별한 게 없잖아요. 생각보다 하남 꽤 가야 되네요. 나는 다리 건너면 바로 하남인 줄 알았는데. 자, 하남에 도착했습니다. 하남. 여기 2층 버스도 다니네. 어우, 많이 잡섰네요. 하남 도착 보상 식재료 뽑기 한번 가죠. 이제 하남에서는 성남하고 양평이 있어요. 붙은 도시가. 근데 성남으로 빠지게 되면 갈 곳이 용인밖에 없거든요. 근데 용인으로 가면 갈 곳이 없어요. 제가 다 돌았거든요, 여기를. 그래서 아예 성남은 빼겠습니다. 그럼 남은 건 양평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다음 지역은 자동으로 양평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역 뽑기는 하지 않을 거고요. 하지만 정말 중요한 식재료 뽑기를 해야겠죠? 자, 뽑아봅시다. 아까 연어가 나왔어요. 구리에서. 연어 나쁘진 않아요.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간식 좀, 간식. 예. 그냥 바로 사서 먹을 수 있는 좀 그런 것들이 필요해요. 음료수도 좋고요. 한번 나올 때가 됐거든요. 자, 돌아가죠. 자, 안 나올 것 같은데. 자, 갑니다. 외식권. 자, 외식권 1회 나왔습니다. 외식권 1회. 말 그대로 외식권입니다. 드디어 <laughs> 여행하고 처음으로 외식을 할 수 있네요. 근데 이거는 보시다시피 1회예요. 1회. 한 번 먹으면 끝입니다. 근데 뭐 한 번 먹으면 됐지 뭐. 이거를 언제 쓸지 고민을 좀 해봐야 되겠어요. 오늘 쓸 수도 있고. 일단은 킵해 놓겠습니다. 외식권 1회 있습니다. 저 두물머리 찍고 가겠습니다. 두물머리. 다시 아까 그 팔당대교 건너가겠습니다. 아주 뺑뺑이 잘 돌고 있어. 국정길 나왔습니다. 잠깐만, 이리로 내려가라는 얘기인가? 그거네요, 저거. 하남 스타필드. 어우, 크네. 스타필드 딱 보이네. 뭔 소리야. 태풍 온다고. 내일 새벽부터 강력한 바람이 예상된다는데 오늘 자다가 뒤집히는 건 아니겠지? 자, 팔당대교 다시 나왔습니다. 다시 만난 팔당댐. 오, 냉장고 바람 봅니다. 냉장고 바람. 오, 시원하다. 아, 너무 좋아요, 터널. 능내역 도착, 능내역 도착. 오늘 벌써 66.6km 탔어요. 와, 60km 넘어간 건 진짜 오랜만인 것 같은데요. 많이 근육이 붙었어요, 지금. 적응을 했고, 배고픈 것도 많이 <laughs> 적응이 됐고, 적응을 합니다, 몸은 결국. 결국 적응을 하게 되어 있어요, 인간은. 비가 살살 오네요, 살살. 보슬보슬 내립니다. 아, 여기 좋다. 힐링된다.
확실히 국도를 달리다가 이런 데를 달리면 굉장히 마음이 여유가 생깁니다. 국토종주길 진짜 좋아요. 여러분 모두 안 해보신 분은 국토종주는 그냥 한번 무조건 해보세요. 여기 오랜만이죠? 여기 작년에 지나갔죠. 여기도. 그땐 춘천 신매대교 방면으로 갔어요. 그때는. 이번에는 양평 방향으로 가면 됩니다. 저 건너편이 양평이에요. 저쪽에 보이는 다리가 양수대교. 아, 테크 조심하세요. 테크, 비 묻은 테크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기 여자친구 그거 뮤비 찍은 데 아니야 혹시?
다시 선 시작점이야.
어서 오세요. 자, 양평 두물머리 방면 쪽으로 빠져나왔습니다. 지금 일단은 하나로마트로 갈 거예요. 아, 이제 시간이 벌써 6시가 다 돼가요. 빨리 자리를 잡아야 되는데 잘 자리를 찾으러 다리를 다시 건너고 있습니다. 제가 가려고 했던 데는 여긴데 지금 공사 중입니다. 그래도 좀 공사 중인 데에서 들어가서 자는 건 좀 그런 것 같아서 여기 바로 건너편에 이렇게 정자 두 동이 있네요. 오늘은 여기서 머물겠습니다. 자, 여러분, 아까 연어가 나왔죠? 그래서 연어 회덮밥을 하려고 합니다. 먼저 초장을 좀 만들게요. 설탕을 조금 넣고 식초입니다. 식초. 자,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덮밥 들어갈 재료들을. 자, 밥은요, 오뚜기밥, 고시히카리. 냄새 좋다. 좋은데요?
잘 먹었습니다. 그나저나 내일 태풍이 온다는데 지금 뉴스에서는 계속 겁을 주고 있어요. 엄청난 태풍이 올 거라고. 모르겠네요. 일단 텐트를 치긴 쳤으니까 뭐 상황을 봐서 어떻게 해야겠죠. 내일 일은 내일 생각하겠습니다. 이게 6,000원인데 메론이? 먹을 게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사실. 까봐야. 수박처럼 버리는 게 껍데기가 반. 지금 이제 뽑기를 해야죠. 지역 뽑기 먼저 하겠습니다. 현재 위치는 양평이고요. 양평과 맞닿은 도시는 가평, 홍천, 횡성, 원주 이렇게 네 군데입니다. 태풍이 몰아칠 거라고 예상하고 있는 바로 내일 어디로 갈 것인가? 자, 돌아갔습니다. 운명의 룰렛은 과연 저를 어디로 보낼 것인가? 과연 홍천인가? 횡성인가? 횡성이군요. 결국 강원도네요. 자, 식재료 뽑기 광고 꺼주시고요. 자, 시작하시고요. 자, 식재료 뽑기 시작하겠습니다. 아까 보니까 좀 오래 돌리고 누르니까 외식권이 나오더라고요. 조금 오래 놔뒀다가 할게요. 저렇게 한 번씩 멈추는 거 보니까 뭔가. 자, 그러면 양평 도착 보상 식재료 뽑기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가리비. 아, 가리비는 제가 나왔어요, 이미. 다행이네요. 깜짝 놀랐습니다. 갈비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막 이러면서 아쉬워했죠. 가리비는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안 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드디어!